와, 영청년 다이렉트 플랜이 장난 아니네. 아니, 커피 영화 로밍 오십 퍼센트 할인 혜택 더 주고 데이터 최대 오십 기가 더 많이 주고 테더링 가능한 데이터 한도도 육십 기가까지? 아, 나 청년이잖아. 뭐야, 나 청년 아니야? Hi guys, 고나고입니다. 갤럭시 폴더블 스마트폰이 공개되면서 이번에 스마트폰을 새롭게 구입하는 분도 많을 것 같고, 또 반대로 이런 기회를 노려서 중고폰을 구입해서 사용하는 분들도 많지 않을까 싶은데요. 제가 항상 이라고는 절대 말은 못하지만 적어도 이번에는 오늘 소개하는 SK텔레콤의 다이렉트 플랜 꼭 보세요. 비싼 요금제를 강요하는 게 아니라 비쌀수록 더 저렴해지는 이상한 정책이 당분간 지속됩니다. 진짜. 오늘 제가 소개할 조합은 T 다이렉트 샵을 이용해 갖고 있는 스마트폰이 어떤 것이든지 가장 쉽고 편하게 가입을 하면서도 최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요금제를 붙이는 방법이에요. 한때 알뜰폰이 유행처럼 번졌는데 이제는 메이저 통신사에서도 중간 과정을 전부 생략한 다이렉트 요금제를 운영하면서 혜택은 메이저 통신사의 요금제를 기준으로 만들고 가격은 낮춘 다이렉트 요금제의 경쟁력이 크게 올라갔어요. 저도 메인 회선은 SK텔레콤을 십 년 가까이 유지하면서 가족 할인도 최대로 받고 있는데요. 제가 리뷰하기 위해서 보통 이제 브랜드별로 개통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사용하는 스마트폰 모두 T 다이렉트 요금제를 이용해서 개통도 쉽고 저렴한 비용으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크게 세 가지 T 다이렉트 샵을 통해 요금제를 가입하는 게 얼마나 편한지, 그리고 혜택들이 내가 사용할 만한 것들로 조합이 잘 되어 있는지, 마지막으로 가격 경쟁력이 있는지 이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T 다이렉트 샵을 좋아하는 이유라면 개통이 필요할 때 매장 방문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점 때문에 신규로 가입할지 번호 이동을 할지를 정하고 뒤에 설명할 요금제 중에서 저한테 맞는 요금제를 선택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면 택배로 도착한 유심을 넣어서 사용하면 끝! 회사 다니면서 혹은 공부하면서 매장 찾아갈 시간 내기 정말 어렵잖아요. 저는 그래서 이 부분이 가장 강력하다고 봐요. 딱 제가 예전에 자동차 보험 들으려고 예전에 보험 설계자 만나서 카페에서 설명 듣고 사인하고 그랬는데 요새는 그냥 폰으로 가입하는 그런 변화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저는 새로 리뷰하려고 사용하는 폰 전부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가입이 쉬운 건 너무 잘 알겠고 티다샵의 요금제 중에서 나에게 맞는 요금제가 무엇인지 찾아봐야겠죠. T 다이렉트 샵에서만 가능한 요금제인 가장 기본적이지만 가장 강력한 다이렉트 플랜을 주목해서 봐야 돼요. 이 다이렉트 플랜의 장점을 키워드로 먼저 말하자면 무약정의 결합이 가능하다는 점인데요. 자, 파이브지 요금제부터 볼게요. 다이렉트 파이브지 이십칠 요금제의 경우 월 이만 칠천 원에 데이터 육 기가 최대 사백 킬로비트 per second 속도로 무제한 사용할 수 있으면서 T 멤버십 혜택도 그대로 포함되어 있어요.
여기에 데이터 리필 육 기가도 제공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T끼리 온가족 할인까지 받으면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할인받을 수 있죠. 사용하는 용량별로 삼천 원에서 오천 원 단위 차이로 옵션이 아주 많아서 평소 사용하는 패턴을 잘 살펴보고 남김없이 딱 맞게 잘 쓸 수 있는 요금제로 고를 수 있는 만큼 요금제의 선택부터 합리적으로 할 수 있어요. 음, 저라면 이번에 월 오만 오천 원에 이백오십 기가 용량을 제공하는 요금제를 사용할 것 같아요. 일단 용량이 넉넉한 점도 좋고요. 이 요금제는 스마트 기기 요금을 오십 퍼센트 할인까지 받을 수 있어서 갤럭시 폴더블 폰 하나 개통해서 사용하다가 나중에 갤럭시 탭 추가할 것도 염두에 두면 좋겠죠. 제가 기존에는 그냥 추가 스마트폰 개통 그대로 해서 사용을 했었는데 파이브지 이백오십 기가 용량 요금제는 진짜 비교도 못할 정도로 비싸거든요. 그래서 필요한 용량의 추가 회선까지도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는 최선의 옵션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사용할 수 없지만 그래서 정말 정말 부러운 게 만 서른네 세 이하 청년의 경우 영 청년 다이렉트 플랜이라고 해서 기존 다이렉트 플랜에 커피, 영화, 로밍 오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더 주고 데이터도 최대 오십 기가 더 많이 제공을 해줘요. 그래서 동일한 오만 오천 원 요금제를 저는 이백오십 기가 데이터로 사용하는 반면 영 청년 다이렉트 플랜은 삼백 기가 용량을 제공받아서 사용하고 테더링 가능한 데이터 한도도 육십 기가까지 제공받아서 와, 저는 이게 진짜 부럽더라고요. 원래도 이 다이렉트 플랜이 매력적이라 제가 쓰고 있는데 만약 본인이 만 서른네 세 이하다 그럼 영 청년 다이렉트 플랜으로 가입해서 쓰세요. 그리고 이게 다가 아니라 제가 앞서 항상이라고 말은 못하지만 이번에는 무조건 가입하라고 했던 게 그 이유가 다이렉트 플랜과 영청년 다이렉트 플랜 사십팔 요금제 이상 가입한 분들에게 육 개월 동안 매달 네이버 포인트 이만 오천 원을 증정한대요. 이게 그냥 온라인에서 현금처럼 쓰이는 거 다들 아시죠? 그러니까 육 개월 동안은 요금제 이만 오천 원을 할인받는 거예요. 이건 정말 말도 안 돼요. 이것 때문에라도 저도 이번에 갤럭시 폴더블 폰 구입한 거 오만 오천 원 요금제로 개통하려고요. 그럼 저는 오만 오천 원 요금제를 가입했는데 결국 한 달에 네이버 포인트를 받기 때문에 삼만 원만 내면 되는 셈이니까 정말 말이 안 되는 거 맞죠? 만약 사십팔 요금제가 필요 없는데 굳이 이것 때문에 소비를 늘리는 것 또한 사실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저가 요금제인 삼, 사 요금제 이상 가입한 가입자분들에게도 육 개월 동안 네이버페이 포인트 만 원 증정한다고 합니다. 삼, 사 요금제라고 하지만 파이브지 데이터 십일 기가에 최대 사백 킬로비트 속도로 계속 데이터를 사용할 수 있고 T 멤버십 혜택과 웨이브 할인도 받을 수 있어서 사실 대다수의 분들에게 충분한 요금제입니다. 보통 높은 금액의 요금제로 유도를 하기 위해서 이런 혜택을 딱 몰아서 설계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낮은 가격대의 요금제까지 혜택을 고루고루 고르게 제공한 점이 저는 특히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다이렉트 플랜 중에서도 고가의 요금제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는 새롭게 나온 넷플릭스 요금제가 제가 잘 따져보니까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넷플릭스를 어차피 안 보는 분들에게는 의미가 없고 제가 추천하고 싶은 사람은 넷플릭스 구독을 안 끊고 계속 사용하는 사람들.
그런 분들이라면 이번 기회에 넷플릭스 구독형 요금제로 바꾸면 혜택이 더 커져요, 여러분. 이게 기존에는 없어서 제가 가입을 못한 건데 사실 저는 다른 오티티 서비스들은 널뛰기를 좀 하는 편이거든요. 그런데 넷플릭스는 거의 고정입니다. 재미없다가도 재미가 있고 또 이 넷플릭스 오리지널이 좀 강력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새롭게 넷플릭스가 다이렉트 플랜 요금제 혜택에 추가되면서 뭐 앞으로 저는 이런 고민은 덜 수 있게 됐죠. 다이렉트 플랜이랑 영청년 다이렉트 플랜이 동일한데요. 육이 요금제의 경우 넷플릭스 광고형, 스탠다드, 프리미엄 무관하게 오천 원 할인받을 수 있고요. 육구 요금제의 경우는 구천구백 원에 넷플릭스 구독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니, 저도 이번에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알아보고 기획하고 막 이렇게 하면서 와, 이거 진짜야? 말이 되나 싶은데 안 그래도 다이렉트 플랜 요금 구성 자체가 사실 되게 매력적인데 오히려 고가 요금제에는 넷플릭스 구독 할인을 비쌀수록 더 많이 주면서 실질적인 혜택을 최대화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요금제도 앞서 말한 네이버 포인트 다 받을 수 있으니까 꼭 참고해주세요. 제가 계속 말하지만 이번엔 무조건 다이렉트 플랜 가입해야 돼요. 혜택이 너무 좋아요. 지금은 당장 갤럭시 폴더블 폰이 나왔으니까 이거 구입하는 분들 T 다이렉트 샵에서 다양한 사전 예약 혜택과 함께 저렴하게 구입하고 여기에 오늘 소개한 요금제를 통해서 모든 혜택 다 받으면 돼요. 아니면 폰을 별도로 구입하거나 중고로 구입하는 분들은 오늘 제가 설명해드린 온라인 전용 요금제 다이렉트 플랜 가입해서 요금제 관련 혜택들 다 받으세요. 지금 엄청나게 혜택이 큰 시점이라서 사실 너무 좋은 기회예요. 네이버 포인트 이벤트에다가 넷플릭스까지 합치면 오히려 높은 요금제를 사용하는 게 더 이득일 정도라고 느껴지는 수준이라서 꼭 비교하고 확인해보고 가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번에 새롭게 개통할 생각인데 그래서 혹시 궁금한 점, 추가로 궁금한 점 있거나 고민되는 거 있으면 알려주세요. 제가 이번에 공부 열심히 했으니까 그거 바탕으로 알려드릴게요. 그럼 저는 또 신제품 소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Bye guys!